제가 평화를 지키겠습니다.
5번 1번 부대 6번 부대 1번 3번 부대 5번 부대
请多
3번 부대 1번 부대 6번 부대 1번 부대 7번 3번 2번 부대 5번 부대 3번
아니 얘네들이 저쪽으로 넘어오면 너무 골치 아파가지고 최대한 못 넘어오게 하고 흑기도 여기다 안에다 소환해놓고 뭉치게 해놓고 애들 뭉치라 그래놓고. 아니 흩어지는 순간 되게 골치 아프건 다문천왕은 딜하기가. 이런 식으로 안정적으로 이제 딜 시작. 여기다 복명음에다 페르난도까지 활용해서 깔끔하지.
수비사는
도철이 본진에 있으니까 자꾸 본진 테러하는구만. 도철 따로 빼주고 안정적으로 안정적으로 천천히 괜찮아. 어차피 실험 용도니까 빨리빨리 잡는 게 타임 어택이 목적이 아니니까. 됐어. 여기다 복명 갈기고 양념 쳐주고 페르난도 소환, 귀신탄까지 안정적으로. 얘네는 뭐 잡기 쉽지 뭐.
제가 평화를 지키겠습니다.
다문천은 만화 회복해주고. 얘네는 뭐 상대적으로 잡기 쉽습니다. 그리고 어제까지의 내용과는 좀 달라진 점이 얘네 보스몹들이 좀 강력해진 반면 드랍하는 아이템도 좀 변동사항이 있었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어둑신이가 아무런 아이템을 주질 않았는데 지금 현재는 이런 청옥상자들을 주더라고. 형상보험가루 이런 거 나오는 거, 다다익선, 여기다 오래된 동전 요런 것들, 지금 이런 거 나오는 아이템들을 주는데, 아, 또 12시 방향 나오냐?
헤아릴 수 있지. 发达之路吧。
아, 난감한데 이러면.
1번 부대 5번 부대
오른쪽 이쪽 다 막아놓고
1번 부대 6번 부대
여기서 잡아야겠다. 오른쪽 싹 막아놓고. 아, 제발 그쪽으로 오지마. 아, 나 미치겠네. 또 흩어져서 온다.
3번 부대 1번 부대
아씨, 골치 아프게 하네 또. 그래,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이건 페르난도까지 활용을 해서 깔끔하게 목표로 해서 천천히 천천히. 안 쓴 거 있으면 말해줘요. 저도 지금 정신이 없어가지고 방송 진행하면서 하려니까 힘들어서. 됐어. 이제 복명음 쓰고 안에다 흑기 소환해놓고 흑기까지 빰 뽑아놓고 애들 한 군데로 뭉친 다음에 페르난도 귀신탄 발석거 지금 발석 빙석술 빙벽술도 이렇게 쳐주고 페르난도 추가적으로 이제 딜 시작합니다. 주박술 다시 한번 써주고 딜 시작. 여기다 지금 귀신탄까지 쓴 거예요. 귀신탄까지 활용해서 하는 사냥 지금. 자, 안정적으로 이렇게 써주고 복명음 다 걸렸지.
복명음 싹 걸렸고. 다문천왕 지금 많아서 뭐, 마나 오링, 1차 오링. 자, 빙벽술 다시 한 번들 이렇게 쳐주고, 깔끔하게. 세트는 이번에 일부러 안 걸겠습니다. 방금 전에 귀신탄 활용을 안 해가지고. 방금 전에 확실히 귀신탄 들어가니까 좀 낫죠? 근데, 발석검 하나 거의 다 써가는데? 한 마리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한 마리 잡았다. 아, 근데 나머지 애들이 체력이 너무 많아. 복명음 다시. 아, 나머지 애들이 체력이 너무 높은데? 마나 오링, 마나 뽕빨. 마나 뽕빨. 아, 한 마리는 잡았는데. 아, 이거 마나 오링이네, 또. 아, 조금 아쉬운데? 또 그 와중에 흑기는 터졌네요. 다문으로 좀 어려울 것 같다고. 저기 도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안 터지니까 도철한테 생사결 안 걸고, 어차피 류방 들어 생사결 활용하기 또 힘들구나. 이걸 어떤 식으로 해야 잡을 수가 있지? 아, 이거 힘든데 이러면. 다문천왕 잡기 너무 힘들죠 지금. 다시 귀신탄. 여기다가 이제 우기 순수하게 각성 세스노카미 스킬까지 활용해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각성 세스노카미 스킬만 여기다 가미를 할게요. 와씨, 이거 컨트롤 개빡세네 진짜. 나 지금 10번 부대까지 활용하고 있는데 컨트롤 너무 빡센 거 아니냐 이거? 지금 방금 전에 수호공수 안 때리고 있었어 설마? 수호공수. 지금 수호공수가 때렸다 안 때렸다 한 것 같은데?
제가 평화를 지키겠습니다.
그지? 아까 총알 안 날라갔던 것 같아. 내가 이거 스톱 눌러놔서 그런가? 아, 이거 한 번 더 해봐야겠네. 아, 맨 처음에 쐈어요. 쏘다 안 쏜 거야? 되게 홀드 누른 것 같은데. 습관적으로. 아닌가?
평화를 알면 만 가지를 헤아릴 수 있지.
복명음 다시. 이거 마무리는 짓고 나가야지 그래도. 마무리는. 여기서 세스노카미 살짝 양념 한 번씩 해봐. 아, 홍옥상자 thank you. 세스 양념. 자, 아, 이게 진짜 이게 들어가는 게 너무 많아. 수호공수 때리고 있었어요, 수호공수. 오케이.
싹 그냥 풀어 지금. 우기 한 3마리만 나올 때까지 계속 지속적으로 소환해봐.
알면 만 가지를 헤아릴 수
우기.
0번 부대 0번 부대 1번 부대 6번 부대 1번 부대 5번 부대
있지.
뭐하는데?
5번 부대 3번 2번 부대
자, 흑기 밖에 던져놓고,
7번 0번
자, 복명음 쓰면서 여기다 각세스까지 활용.
2번 7번 부대
그 다음에 귀신탄
5번 부대
빙석술 써주고. 이거 체력 빠진 속도 오지는 것 같은데? 와, 다문천왕 너무 멋있다. 와, 데미지 들어가는 거 봐봐. 이렇게 하면 확실히 좀 다를 것 같은데, 각세스까지 활용하면? 멋있는데?